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정말 순방 G20 회의 아주 바쁜 해외 순방을 갔다 왔어요. 근데 갔다 오자마자 첫 지시가 뭐냐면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의 재판, 위증사건 재판 관련해서 거기에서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고 당시에 이제 퇴정했던 검사들을 감찰하라 이런 지시를 했습니다.
이겁니다. 김만배 등 대장동 일당을 불법 항소 포기 지시로 봐줬으니까 이제 순번 뽑고 기다리고 있던 이화영 등 대북 송금 일당 봐주기 차례입니다.
음, 음, 네.
막 가자는 거죠.
음,
사실상 자기 공범 봐주겠다고 대통령이 팔 걷고 나선 겁니다.
음,
누굴 시켜서 뒤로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직접 나서서, 게다가 외국 갔다 와서 처음으로 한 지시입니다.
음, 음,
이건 공적 마인드는 개나 줘라 같은 거예요.
음,
직권남용 불법이고 형사처벌 대상입니다.
네. 음,
맥락이 비슷해요. 백해룡건도 그렇고 그리고 항소포기건도 그렇고 기왕의 대통령으로서 저지른 불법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한두 개 더 해도 상관없으니 이미 많으니까 막 나가자 이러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음, 음,
뭐 하나로 처벌받나 세네 개로 처벌받나 뭐 오로 하나 쓴 게임 이런 거 아닐까요?
그렇죠.
그런데요. 이재명이 설마 뭐 이런 범죄 저질렀겠어? 라고 긴가민가 하시던 국민들도 이러는 거 보고 아, 이재명 이거 진짜 범죄 저지른 거 맞구나 라고 확신하시는 계기가 될 겁니다.
음, 아, 음,
대한민국 사회 그렇게 만만합니까? 저는 민주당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당신들이 보기에 진짜 대한민국 사회가 그렇게 만만합니까?
음.